비견겁재는 개성이 하나도 없어요. 그게 뭐냐면 비견겁재는 그릇 크기만 있어요. 내가 비견겁재가 크면 굉장히 커요. 사람이. 뭐냐면 용량이 큰 걸 말해요. 용량의 차이를 두는데 그 용량에 뭐가 담기느냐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비견겁재가 있으면 사람들이 뭘 습득하거나 알아가는 힘이 그러니까 더 많아요. 더 많은 걸 알려고 해, 항상. 한마디로 뭘 하더라도 더 크게 해요. 작게 하려고 하지 않아. 그러니까 비견겁재의 더 강력한 뜻은 뭐냐면 나랑 같이 움직이는 동료가 많다예요, 뜻이. 비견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어딜 가더라도 사람이 많은 데로 갈까요? 없는 데로 갈까요?
많은 데는
아니요. 없는 데로 가는데 사람들이 많아져. 내가 원한 것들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 비슷해져요. 유행을 선도하거나 이거 누가 하겠어요? 비견겁재가 해요. 나 특별한 데로 가고 사람들 피해 다녔더니 거의 없을 줄 알았고 갔더니 그날따라 길이 쫙 막히고 그날따라 사람들이 붐비고 이렇게 돼요. 비견겁재라는 건 내 일간하고 같이 움직이는 걸 말해요. 일간하고 같이 따라다니는 어떤 기운들이 잔뜩 있다. 그러니까 다른 인간들이 잔뜩 있다예요. 그러면 내가 이거 좋아 그러면 나도 좋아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항상 있어요. 그게 이제 연월일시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막 연에 있으면 더 많아져요. 월에 있으면 일할 적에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하면서 경쟁이 엄청 심해져요. 그럼 비견겁재에 있는 사람들은 경쟁이라는 사회 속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시지는 그냥 혼자 있을 때 혼자 있기 싫어하는 거예요. 시 있는 거는 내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예요. 그냥 내 희망사항이에요. 밥을 혼자 먹기 싫어하는 사람 누구겠어요? 시지 비견겁재겠죠. 뭔가 나눠 먹으려고 해요. 시에 있으면. 누구라도 부르고 누구라도 같이 내 걸 공유하고 싶어하는 게 시에 있는 거예요.
그 비견겁재가 연월에 있는 사람들은 시험을 봐도 경쟁률이 치열한 시험을 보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들은 경쟁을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도망쳐 다녀요. 경쟁 없는 곳을 자꾸 찾아다녀요. 천간겁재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말하고 찾아다니는 거고요. 지지는 정말 많은 거고요. 천간에 비견겁재가 있으면 의도적으로 내가 경쟁하는 데 들어가요. 그거는 활용이니까 경쟁을 좋아해요. 천간 비견겁재는. 근데 지지 비견겁재는
경쟁 싫어하는
엄청 싫어해요. 지지는 엄청 싫어하고 천간은 재밌어해요. 비견겁재가 천간에 있으면 이겨야 된다는 뜻이 있단 말이에요. 경쟁을 싫어한다는 거는 결국은 이겨야 된다는 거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싫어하는 거지, 나보다 잘난 놈이 없으면 내가 안 하려고 해요. 그냥 아예. 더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계속 하거든요.
천간의 비견겁재는 자연인은 안 돼요. 근데 지지 비견겁재는 자연인이 되려고 해요. 왜냐면 어딜 가도 사람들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형제 때문에 힘들고 나랑 같이 있는 사람, 형, 친구들 때문에 힘들고 이런 게 나타나요. 비견겁재라는 것은 일간이 아니에요. 일간이 아닌 나의 형제 자매들이 많다요. 그 일간이 그들 때문에 색깔이 지워지겠어요? 안 지워지겠어요? 나의 개성이 사라지죠. 내 개성이 사라지지 않으려고 특별해지려고 할까요? 말까요? 비견겁재가 있어야지 자기가 독특하게 살려고 해요. 다들. 비견겁재가 있으면은 그냥 무조건 내가 잘나야 돼요. 평범하게 사는 거를 일단 거부돼요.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 일간이 죽어버려요. 일간이라는 게 다른 비견겁재들 때문에 내가 묻혀버리거든요. 만약에 비견겁재가 없어. 그러면 엄마가 나를 밥을 줄 적에 너 먹어라 그러면 되잖아요. 근데 비견겁재가 많으면은 엄마가 너 먹어라 했을 적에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거든요. 그럴 적에 특별히 나한테 뭔가 주길 바라기 위해서 내가 키가 크다든가 뭔가 특별해지면 엄마가 아, 너부터 먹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걸 되게 원해요. 비견겁재들이. 그러니까 자기를 특별 대우해주기를. 근데 안 해주면 삐져요, 안 삐져요? 엄청 삐지죠. 그래서 질투, 샘 이런 것들이 기본 코드가 있어요. 남 잘 되는 꼴을 보겠어요, 못 보겠어요? 네, 못 봐요. 내가 잘 돼야 돼. 그 내가 잘 돼서 놔줘야 돼.
아예 없는 사람들은 그런 승부욕이나 뭐 그런 게 관심이 없나?
네. 별로 없죠. 그냥 다 주는데. 자기 사는 것만 생각해요. 질투보다는 그냥 성실 근면하고 이런 걸 바뀌어요.
이거 오늘 만나면.
그러면 싸워야 돼요. 경쟁하고. 그게 잘나줘야 돼요. 근데 비겁이 있으면 동생한테 줘야지, 누구한테 줘야지, 네가 좀 양보해야지 이런 소리 엄청 들어요. 그럼 진짜 짜증나. 내 건데 너가 양보해라. 이렇게 큰 애들이 비겁이 많이 생기거든요. 동생한테 다 양보해야 되는 거야. 그럼 짜증나잖아. 천간은 가짜 인간들이에요. 다. 진짜 인간이 아니에요. 내가 실질적으로 너 먹어 그래도 그들은 아 됐어 이렇게 말해요. 근데 지지에 있는 비겁들은 너 먹으면 고맙습니다 하고 가져가서 먹어야 돼. 진짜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비겁이에요. 그러니까 천간 비겁은 무시하거나 말거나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요. 월지는 일할 때 비겁이, 그러니까 나보다 잘하는 놈이 너무 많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연애에 비겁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지에. 나보다 똑똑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네. 이렇게 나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네 세상은. 그래서 사회동포적인 느낌을 갖거든요. 모두가 그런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말하는 게 다 연지예요. 연지 비겁이고, 뭐 일지 비겁은 어떻게 있어요? 일지 비겁은 내 자리를 뺏으려는 놈들이 되게 많네요. 일지 비겁이 되면 그러니까 남편이 내 남편이 아닌 것 같아요. 내게 내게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느껴져요. 내 자리에 형제가 차지해버린 거잖아요. 같이 사는 사람이 일간을 대신해서 가져간단 말이에요. 내 권리를 자꾸 뺏기는 느낌이 일지 비겁이에요.
그러니까 일지비겁이 되게 짜증나겠죠. 간여지동이라고 해가지고 일지비겁들이 결혼 생활이 안 좋은 이유가 내 남편이 내 남편 같지 않아요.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혼율도 많아요. 그다음 시지비겁은 그냥 나랑 같이 지내는 그냥 내 몸과 함께하는 동료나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 강아지나 친구겠죠.
아,
강아지가 나야. 그러니까 내가 먹을 거 강아지한테 주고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시 비겁들. 너 힘들지? 나도 힘들어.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강아지하고 같이 얘기해요. 친구라니까요. 너만이 나를 안다 뭐 이런 거. <laughs> 비겁이 지지에 있다면 지지에 있는 비겁들은 천간에 올라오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해요? 안 올라오려고 해요. 그냥 지지에 있기 싶어 해요. 천간에 올라올 때만 하는 거니까 그 비겁들이 대표로 나를 세우려고 해요. 일간을. 내가 다른 비겁을 대신해서 해야 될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들이 일간을 지지하겠어요? 안 지지하겠어요?
지지해요.
얘 생각이 우리 생각이에요. 얘를 따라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리더가 돼야 돼요. 그걸 갖다 양인이라고 해요. 양인이나 건록이라고 해요. 월지가 비겁되면 내가 대표가 돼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러요. 그들은 그냥 놀고 먹고 네가 돈 벌어와 이런 식으로 얘가 대표거든. 얘가 대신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대변인이 되니까 내가 말을 똑똑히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제 엄청나게 돌 맞아요.